짜증나네.
그러지. 용사들, 문이 열리면
여기서 퀘스트 되나? 삼두정 건전캐 안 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기는 안 돼.
길이 열렸어. 서둘러요.
왜 유튜브가 꺼졌지?
야, 잠바바도 밟아줄 수 있지.
근데 나도 그거 잘 안 보이더라.
그거, 두 개 밟아야 되니까, 난 아니고.
너가 밟고 내가 밟고?
이거 아는 사람 있나? 이거 원래 힐러가 밟으면 좋은데.
어떤 바다?
바닥이 동그랗게 파란색으로 생겨.
이거 바닥 피해. 뭐야, 이거는. 아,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절망의 파편인가? 뭔가 뭐라고 해야 되냐?
그러니까 아마겟돈처럼 그렇게 들어가야지 우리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와.
힐제된, 박스, 박스.
균열 감시자 점사 점사자. 하나 남았네. 오케이 오케이.
바닥 피하고.
딜은 지금 입구에서 할 거야. 딜은 원딜들은 여기에서.
쫄 나오면 왼쪽으로 빼가지고 좀 잘 보이게 왼쪽으로 빼서 할게.
이거 뭐, 이거 그냥 랜드 한 대,
물량만 먹어, 물량. 한 대만 치고 쫄 잡을 거야.
3, 2, 1.
뒤로 뺄게. 여기다 한번 가볼까? 보여? 절망의 파편?
이거요?
저거 바닥 저걸 밟으라는 거야. 힐프리가 했네. 또 오른쪽에서도 또 나왔고.
한 번 더 나와줘요. 치고, 랜드.
지금 이제 보스.
다음 거 반발, 저거, 두 개 나오거든, 파편? 두 개 밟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하나의 부름.
가운데다 깔아야겠다. 뭐야?
하나는 보이는데 하나 어디 갔지? 하나가 안 보인다? 두 개, 하나밖에 안 썼나?
밟아줘야 돼. 밟아줘야 돼.
와.
하나가
하나밖에 안 보여.
못 밟아.
이게 지금 바닥 파란색 진한 거 깔렸잖아. 그 위에 깔리면 안 보이거든, 잘?
그래서 원래 이걸 좀 뒤로 빼는 게 좋은데 지금 근데 보일 정도로 깔렸는데 지금.
그런 거 같아. 지금 힐프리가 밟았던 건 저기 지금 별밤님 위에 계시네.
나 고감 깔.
별밤님이 밟았고 또 하나가 어디
그건 뭐야?
나 고감.
깔린지 안 보였네.
그러면 그냥 쫄 안전하게 뒤쪽으로 뺄게. 나 고감.
뛰었는데.
앞이야, 앞이야, 어차피.
바로 앞에 하고.
예, 별밤님이 하나 밟았는데 다른 하나가 안 보였어.
이거 그냥 최대한 이쪽 구석탱이로 이렇게 뺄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왠지
근데 저 약한 쫄 나오자마자 잡으면 저기 바닥 깔린다.
저번 마지막 세기가 생각이 난다.
왜?
그때 세기석 터트리고 갔거든요. 어디였지? 1분 누나도 있었는데.
800만 들어오네. 아유.
그때 용맹이었어.
간다에. 간다.
3, 2, 1.
물약. 뒤로 무조건 최대한 뺄게. 이쯤에 깔면 다 보이니까. 이거 조금만 살짝 살살 쳐봐. 쫄 잡고 잡.
저기 입구 쪽,
이것도 이상한 버그 있더라고.
쫄 계속 나오는 버그?
계속 나오는 거.
그 버그 있어.
이것도 뒤로 뺀다. 다 보이지 이제?
뭔 데미지가 이래 들어오지?
이제 보스 치자.
두 마리 나온다 이제.
이것도 뒤로 뺄까지.
뭐야? 편?
아니, 아직 파편. 왼쪽에 하나 있, 내가 갔어, 왼쪽 건. 오른쪽에 하나 여기 앞에, 바로 앞에.
하나 어딨지?
거기, 들어갔어, 일프리가.
여기 있다.
아니다. 힐 줄게 일단. 일부러 죽으면 안 돼. 살려줄게.
여기 하나 밟았어. 또 하나 저기, 차문, 왼쪽 차문, 왼쪽 차문 빨리 밟아, 빨리.
진짜 이것만 잡으면 돼.
오케이.
야, 전부 되냐?
잠깐만.
와, 이거 바닥.
전부 돼.
전부 했어?
일단 여기 잡아, 잡아, 이거.
이것만 정리하면 끝이야. 이제 진짜 쉬워. 2패부터는 쉬워. 아, 저기 하나 쫄 한 번 더 나왔다.
여기서 잡아도 돼, 이제.
자, 이제 보스만 때리고 뭉쳐. 탱 있는 대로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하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블러드, 아, 쿨기 돌려야 되겠다.
이거 뺀다. 다 뭉쳐있어, 다 뭉쳐.
뭉쳐, 뭉쳐. 네모에 뭉쳐.
바닥 생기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돼.
저 반대편 바닥으로.
근데 이거.
이동, 이동, 이동. 네모에. 우악이 전부 있나?
아, 전율 때문에 이것도 뭉치기도 짜증나네.
이동 준비. 이동, 이동.
빠지고. 야, 생존기 써라. 죽을 것 같아. 요것만 반복하면 돼. 잡을 수 있어.
이동 준비.
바닥.
가자. 이동 준비. 가자. 아, 별밤님 겁나 편하네.
오, 그래.
날라다니네.
야, 큰일 났다.
전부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전부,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살려줘. 바로 힐, 바로 힐. 야, 죽지 마.
죽는다.
안 돼. 죽으면 안.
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죽었다.
아, 어떻게든 깨보자.
해봐, 이거 잡아야 돼.
난 요 사이드 쪽에서 움직일게, 그럼 그냥.
살살 녹아 없어지네요.
요거는 마지막 패는 바닥만 잘 밟으면 돼.
어이, 오, 눈에 있다. 아, 또 죽었다.
히프라 움직여야 돼. 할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해보자, 해보자. 빠지고.
아, 나루에 애가가 있구나.
아니면 힐프리 네가 오빠 있는 자리에서 하면 편해. 이거 자리가 여기 밑에가 넓어가지고.
됐어, 됐어. 잡긴, 근데 중첩이 지금 61충인데?
61중이야?
좀만 더 딜하자.
오, 죽은 모습이 멋지다.
됐다, 됐다. 해줄게.
호박 봐요. 떠있음. <laughs>
71충.
야, 얼마나 남았냐?
끝.
잡았어.
아주는 거.
됐어.
우와.
오, 신던 자체가 처음이.
수고하셨습니다.
알려줘.
발, 에어발.
어차피 바로 앞이잖아요.
아, 부활 받아.
가유. 가유.
가요 필요한 사람 목걸이.
어? 손가락 뭐야, 저거? 화면. 저거구나. 아,
다리 갑옷?
그지 같은 것만 나온다.
훈련이 끝난 것 같.
아주는 14단이야?
응.
이게 뭐야?
난 아주는 좋아.
손목, 요, 버리고.
안운 갈 거예요?
어, 맞아. 역시 상태죠.
아, 야, 삼두정 진짜 너무 빡세네.
아, 욕 나와.
<laughs> 잘했어, 근데. 처음이잖아, 어차피.
저 안운 갈 거면 전사로 갈게요.
아는도 있고 용맹도 있고 어디 갈까? 너 그 돌 어디라고 그랬지? 아기?
네.
어, 최악이야.
가고 싶은데 가.
야,
일단
나 어디?
네임드보다 거기서 털렸다, 진짜.
쫄 두 마리.
대흑마술사가 제일 어려웠다.
맞아.
흑마술사. 걔가 네임드야.
아, 진짜 빡세다.
거기가 제일 빡세.
저 초대해주세요.
전사로?
네.
어, 기사로 와.
어, 기사로 와요.
단옥이 오빠 있다.
기사, 템력 은근히 높네.
이게 좋지.
아,
보축 예고. 아, 손가락
전사가 그걸 했나?
뭐?
오케이, 오케이. 흐아!
무기를 찍었던가? <laughs>
야, 잠바바 이따 그거 한 번에 몰 때 저것 좀 해줘.
응. 몸풀 해달라고?
아니, 아니. 부패.
아.
한 번에 몰.
그 슬라임 그 한 5부대 볼 거야? 알았어. 미리 얘기 좀 해줘.
전사 삼도정 안 해놨나?
뭐가 안 해놔.
우주선이 없어요, 전사.
<laughs>
아닌데, 이거 찍기만 했을 건데, 거기서 멈췄나?
뭐하지?
아, 손가락이 후덜덜하네. 음. 아, 어습으로 날랐다.
야, 나 그거 우편 보냈냐? 간디야?
어, 어, 어.
아, 그래? 우선 소환 땡기고. 아, 아니다.
헐, 이거 구호는 어떻게 가지?
나중에 하자. 응?
취소, 이거, 퀘스트 취소하고 다시 받아야겠다. 다시 주나?
어우, 신망 두 개, 비난 두 개. 응? 야, 들이치기가 차단이야?
네.
어, 오케이.
충파도 있어요.
충파는 기절이. 또 어디다 놔야 잘 보일까, 이게.
저희 어디 가죠?
아주는 간다는 거 아니야?
아는, 맞아.
응. 별반이 입단했어요?
어우, 신망 두 개, 비난 두 개.
아, 아니구나. 빨리 와요, 소환하게.
나 잘못 날랐어.
애들 소환해줘야 돼. 안 그러면 안 와. 이거 왜 자꾸 트위치가, 유튜브가 말씀이니?
응? 야, 들이치기가 차단이야?
네.
아무도 안 왔어. 우리 둘밖에 없어.
충파도 있어요.
아, 나는 지금 잘못 날랐어.
전 이제 왔어요.
충파는 기절이. 또 어디다 놔야 잘 보일까, 이게.
아,
별밤님, 리치왕의 분노 룩이네.
왜, 동생이 왜 들어와서 하래, 게임?
뭘 들어와서요?
아니, 동생한테 전화 왔다 그래가지고.
아.
가자, 바로 가자.
3, 2, 1.
역시 게임은 옆에서 구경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재밌죠. <laughs> 형, 저 잠시만 애드온 하나만 건드릴게요.
천천히 해.
어우, 떨어진다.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연번만 끊어줘.
이 한 마리 온다.
붙어, 일로.
아이씨, 계속 와.
안 와, 안 와.
도롱봉 끊었어요.
음.
띠링.
간다.
3, 2, 1.
초불. 다 녹여버려, 그냥.
다 녹여 그냥?
보축 두 개니까. 어. 첫 보축 내가
밀파.
보축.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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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맞아.
아.
왜 나.
형이 처음에 맞아주신다는 줄.
아, 보축 준다고 그랬지.
차단했어. 갈기. 이번에도 다 녹여?
어, 녹여줘. 다음 보축은 저, 외기? 한 번 더. 뭐야. 보축 안 들어갔어?
들어왔어요.
저 차단 한번 해봐. 자, 안, 온다. 패스 나 했어.
그냥 보스 때려.
응. 아, 그 보축 받아도 뒤로 밀려나?
쟤 누나 나 빨리 가야 되겠다.
아, 참을성.
길프리 타고 가야지.
두 번 연속 걸려가지고.
아, 저, 야, 가기 전에 끊겨. 어, 다행이다.
야, 왜 안 내려? 아. <laughs>
차단.
저 썼어요.
나 했어.
아, 왜 나만 자꾸 물고기 돼?
나 이거 차단 안 돼? 차단 좀.
했어요, 했어요.
저,
우와, 빠졌음.
아,
누구야?
내가 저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clears throat>
은근히, 은근히,
살려줄게.
와린이. <laughs>
아,
빨리 살려줘요.
야, 혹시나 했는데.
<laughs>
너 지금 힐러한테 화낸 거야?
빨리 살려줘요.
저 몹쓸 놈이네.
<laughs> 힐이 좀 느리시네. <laughs> 저걸 못 살려요? <laughs>
힐프라 4명이서 돌까?
<laughs>
<laughs> 야, 왜 얘네부터 잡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일로와.
멀다. 숟가락 하나도 못 올림.
아, 저거, 야, 저거 잡기 싫은데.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와.
땡기면 안 되나?
그 차단 한번 해줘. 지금. 지금.
저 차단 안 돼요?
했어.
오케이. 이쪽을 더 빼자. 차단이 있어.
저 없어요?
나 있어.